아버지는 시장 귀퉁이에서 구두 수선실을 하셨어요. 항상 손톱이 까맣던 아버지를 보며 아빠는 뭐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물으면 아빠는 구두쟁이지 자랑스럽게 말하는 아버지가 멋져 보였어요. 가정조사서에 아버지 직업을 구두쟁이라고 적었다가 어머니께 된통 혼이 난 적이 있어요. 재와 수선으로 적어야 한다고. 세상에서 가장 멋진 직업인데 왜 그럴까 생각했죠. 초등학교 고학년 때 친구와 크게 몸싸움을 했었어요. 뭐 딱새? 너 말 다 했어? 속상한 마음에 제발 다른 것 좀 하라며 화를 냈어요. 그런 제게 웃으며 말씀하시더라고요. 훈아, 사람이 아프면 병원에 가는 것처럼 아픈 구두들이 여기로 오는 거야. 구두 의사, 신발 의사인 셈이지. <laughs> 입대를 하루 앞둔 날 모처럼 구두 수선실을 찾았어요. 제가 어렸을 때 보았던 그 모습 그대로 변함없이 구두를 손질하고 계셨죠. 아버지는 제게 새 구두와 낡은 구두를 꺼내 보이며 고르라고 하셨어요. 훈아, 나는 낡은 구두가 더 좋구나. 새 구두가 좋아 보일지는 몰라도 내 발 모양에 따라 길이 나 있는 이 구두가 훨씬 값지지 않겠니? 그게 바로 아버지 인생이었어요. 비록 남루해 보이는 구두쟁이지만 누구보다 자랑스러운 삶을 사셨던 거죠. 입대 후 삼 개월, 지병이었던 심장병으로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쓰러지셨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아버지께 부끄러운 아들이 되지 말자 다짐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하얗게 샌 머리로 병석에 누워 계시는 아버지의 모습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어느새 저보다 작아진 아버지의 두 어깨를 힘껏 끌어안는 것밖에 할 수가 없었죠. 아버지가 떠난 구두수선실은 여전했어요. 다 빠진 구두솔도 낡은 구두도요. 춤추는 구두를 보여주랴? 솔솔솔 오솔길에 빨간 구두 아가씨, 똑똑똑 구두 소리 어딜 가시나. <laughs> 입대 전날 열었던 부자만의 작은 파티에서 아버지의 십팔 번에 맞춰 흥겹게 춤을 추던 낡은 구두 두 짝. 잘 고친 구두는 사람들을 춤추게 한다고 하셨죠. 아버지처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 될게요. 아버지, 지켜봐 주세요.